소리 뭐야?
약간.
얼굴 박아서 빨개졌어. 아, 무지개가. 그치?
아, 사진이랑 또 다르긴 하네요.
그치? <laughs> 위에 올라간 건 대추래요. <laughs> 사실 방토 같은데?
뭐 먹지 여기 둘 중에?
이거 무난하게 이거 먹을까요, 그냥?
그래? 제일 큰 거 먹자.
잘 골라봐.
이게 제일 커 보이지 않아?
어, 완전 맞아요.
그치? 가자.
고고.
고고.
아.
음료가 이렇게 다양한데 왜 여긴 밀크티밖에 없어?
저기 메뉴판 가보자.
아이, 그게 나.
아이폰?
진상 같은데.
에?
아, 그래요?
야, 이걸 그냥 갖고 올 순 없잖아.
아, 그쵸, 그쵸. 아, 괜찮죠.
응.
진짜 진상은?
와, 근데 이거 은근 크다. 남았어. 아, 거참 시끄러우시네요.
왜 생각나?
김밥 위에다 라이스를 입혔단게.
아니라니까.
그러면 시커먼 게 뭐야?
오징어 먹물밥.
이 밥이 오징어 먹물밥이야?
응, 그래서 까매 보여서 김.
QR 찍냐?
어, 찍어야 돼.
뭐 나도 그랬는데 뭐. 장사 잘 된가? 케이크 저 방까지 만들어놨네.
응, 그냥
지금도 대기였냐?
돌아가는 길 알지?
우리 왔던 길로 나가.
먹지 마로.
요플레만 남겨놔. 내일 먹.
응. 몰라?
예전에 먹었을 때 떡 없었던 것 같은데?
있었을걸?
그래?
되었다 못 먹었어. 얼마 없네.
응?
뭐야?
점심 햇살.
응?
점심 햇살.
아니라.
송정리.
평동, 광산구 평동. 송정동이 아니고.
뭐가 씨 있는데요?
없이 있더만.
어디?
저기.
너 거 들어봐. 가자.
또 먹냐? 돼지야 그만 먹어라. 그만 먹어라 돼지뚜.
니도 먹을 거잖아.
그만 먹어라.
서비스 또 주셨다?
혼자 붕어빵 10개째 먹는 중.
서비스 또 주셨다고.
뭐 이번에도 팥 주셨어?
이번 슈크림 주셨어.
오.
성공.
찍었어?
장식이에요. 티가 안 나. 티가 안 나.
어때도 아 어때?
아니, 아직 있어? <laughs>
저거 왜 안 떼죠?
장식이에요. 닥터바이오에서 티타이드 크림을 보내주셨어요. 닥터바이오는 신생아부터 성인까지 전 연령 모두 사용할 수 있고, 제가 이거 고르기 전에 상품평 이런 걸 엄청 다 찾아봤는데 이거 되게 신생아도 사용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피부가 좀 약한 편이라서 이 크림을 고르게 됐습니다. 닥터바이오에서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, 미생물 불검출 검사 완료, 전성분 EWG 그린 등급을 받아서 전 연령 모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대요. 근데 나 그거 가져야 될 것 같아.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저는 이거를 그냥 로션처럼 쓰고 있어요. 설명에 써있기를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펴바르라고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주로 너무 조금 잘랐다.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잘. 향은 그렇게 막 자극적이지 않고 완전 연한 사과 향이 나요. 맡아볼래?
오, 오, <laughs> 향수에서 좋은데요?
진짜 사과 향 나지?
오,
약간 진짜 그 아오리 사과? 그 초록색 사과 향 나요.
어, 그니까요. 맛이
근데 진하진 않아요.
배고파요.
<laughs> 아무튼 이렇게 발라주고 질 재질 한번 보여드릴까요? 좀 이렇게 쑥.
다 먹었어. <laughs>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할까요?
우와! 사람 아무도 없어.
이거 먹어요.
좋아. 저거 맛있다던데. 치즈. 응. 오, 귀엽네. 이거 봐봐. 스티커. 오늘은 개기월식. 잘 안 보이는 것 같다. 좀 흐려.
이 정도면 우리가 잘 보이는데.
그래? 예뻐. 지금은 새벽 1시. 우와. 대박 사건.